유재석 저격하고 나락간 개그맨이 있다?
대체 왜그랭?
입 함부로 놀렸다가 비호감으로 찍히고 이미지 날아간 개그맨 top five.
왜그랭?
먼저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개그맨 조원석은 이천 년 초반 엠비씨 개그야에서 허세의 아이콘 최민수를 패러디한 캐릭터 죄민수 역할을 맡으며
엠씨계 쓰레기! 이거. 아무 이유 없어. 피스!
등 유행어를 만들며 반짝 인기를 누렸는데요. 이 인기로 광고도 찍고 거침없이 하이킥에도 출연, 여러 방송들의 게스트로 출연하면서 무명 인생을 벗어나 본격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칠 년 엠넷의 소개팅 예능 프로그램 아찔한 소개팅에 출연한 이후 비호감 캐릭터로 자리잡게 되었는데요. 조원석이 파트너와 함께 극장에서 공포영화를 보며 데이트를 즐기던 중 갑자기 바람이 불고 암전이 되는 등 이상한 일이 벌어졌는데 그들의 앞에는 흰 소복을 입고 산발머리를 한 귀신이 나타났습니다. 당연히 두 사람을 놀라게 하기 위해 제작진이 준비한 장치였는데요.
Surprise, motherfucker.
그런데 귀신이 나타나자 조원석은 앞에 있는 관객석을 발로 찼고 이에 그치지 않고 귀신 분장을 한 사람의 얼굴을 향해 침을 뱉었습니다. 또 파트너가 언니 가까이 오지마 라고 소리치자 조원석은 신경질적인 말을 내뱉으며 일어서서 귀신의 머리를 손바닥으로 내리쳤고 둔탁한 소리가 방송을 탔는데요. 순간적으로 놀라는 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귀신 분장을 한 사람이라는 걸 알고서도 침을 뱉고 때리는 건 상식 밖의 행동. 방송 직후 시청자들은 아찔한 소개팅 게시판에 어떻게 그럴 수 있냐, 귀신 분장하신 분의 심정은 어땠을까, 여자 귀신만 불쌍하다 등의 글을 올리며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시청자들의 원성이 빗발치자 조원석은 해명에 나섰는데요. 중학교 때 친구와 함께 귀신을 보고 한동안 공포에 질려 지낸 경험이 있어서 귀신의 존재를 백 퍼센트 믿는다며 촬영 도중 등장한 귀신이 연출된 가짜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이어 보조 출연자와 시청자들에게 죄송하다며 사과의 말을 전하고 재미를 위해 과장된 액션을 했다는 비난은 억울하다고 토로했는데요. 그러나 이 말을 믿는 시청자들은 거의 없었고 크게 질타를 받았습니다. 이후 조원석은 이천십 년과 이천십사 년 두 차례 음주운전을 하다 적발되었고 이천십오 년에는 클럽에서 성추행을 한 혐의까지 받았으며 성추행은 무고로 결론이 났지만 이미지가 바닥까지 추락하였습니다. 다음은 개그맨 최효종입니다. 이천칠 년 데뷔한 최효종은 케이비에스 이티비 개그 콘서트에서 애정남과 사마귀 유치원을 진행하며 인기바람을 탔는데요. 당시 최효종은 사마귀 유치원 코너를 통해 국회의원이 되려면 집권여당 수뇌부와 친해져서 집권여당의 공천을 받아 여당의 텃밭에서 출마하면 된다, 약점을 개처럼 물고 늘어지면 국회의원이 될 수 있다 등의 풍자 개그를 했습니다. 이에 강용석 전 국회의원으로부터 집단 모욕죄로 고소당하게 되었고 대중들은 최효종의 용기 있는 발언과 시원한 풍자 개그에 열광했는데요. 폭발적인 대중적 관심과 지지를 받은 최효종은 이후 각종 행사와 광고계의 러브콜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일 년 십이월 케이비에스 이티비 해피투게더 쓰리에 출연한 최효종은 선 넘은 애드립을 쳤고 한순간에 비호감으로 이미지가 나락했는데요. 최효종은 해피투게더에서 토크를 하던 중 뜬금없이 왜 유재석은 잘 듣는가를 잠들기 전 삼십 분씩 고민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고민 때문에 친구랑 싸운 적도 있다. 친구는 평범한 안에서 묻어나오는 매력과 친근함 때문에 인기가 있다고 말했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다며 유재석이란 사람은 이미지 메이킹이 잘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유재석은 과거 메뚜기타를 썼을 때부터 인기가 많았는데 사람들은 그 시절을 유재석의 힘든 시절로 생각해 저런 사람은 무조건 성공해야 돼, 힘든 시절 겪었으니 이제는 우리가 인정을 해주자라는 식의 분위기 때문에 잘된 것이라고 주장을 폈습니다. 한마디로 유재석이 매력 있어서 인기 있는 게 아니고 여론의 동정론 덕에 스타가 됐다는 이야기. 유재석의 성공 비결을 이미지 메이킹으로 치부하면서 대선배를 디스한 최효종은 당연히 네티즌들의 비난을 피할 수 없었는데요. 그러나 최효종의 유재석 디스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달에 방송된 해피투게더에서는 유재석의 방송 태도를 지적하는 발언을 하기도 했는데, 당시 최효종은 케이블 프로그램에서 엠씨를 맡았는데 거기서는 나도 유재석이고 모든 걸 컨트롤한다고 말하며 스스로를 케이블계 유재석이라 표현했습니다. 이어 유재석이 방송 분량만 나오면 이 정도면 된 것 같다면서 촬영장을 나간 적이 있다고 폭로했고, 그래서 나도 케이블 감독님한테 이 정도면 된 것 같다고 말하고 나갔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어떻게 스스로를 케이블계 유재석이라고 하냐, 초심 잃었다, 유재석은 건드리지 마라 등의 댓글을 달았는데요. 유재석 비하 이후 비호감 캐릭터가 되어버린 최효종은 그 다음에 이월 완전히 몰락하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배우 유인나를 공격했기 때문입니다. 최효종은 해피투게더의 게스트로 출연한 유인나를 두고 무덤덤한 방송 태도를 보였는데 유재석이 그 이유를 묻자 개인적으로 유인나의 팬이 아니라서 관심이 없다, 나도 호불호가 있다고 정색하였습니다. 시청자들은 최효종의 직설적이고 솔직한 발언에 불쾌감을 드러냈고 방송 컨셉인지는 몰라도 너무하다, 열심히 하는 게스트에게 너무 무례하다 등의 글을 게시판에 올리며 최효종의 방송 태도를 비판했습니다. 잘나가던 최효종은 하루아침에 비호감 이미지를 얻게 되었고 지금까지도 제대로 된 복귀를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개그우먼 김영희입니다. 이천구 년 케이비에스 공채 개그맨에 합격하며 개그 콘서트에서 천부적인 재능을 선보인 김영희는 이듬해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코미디 부분 여자 신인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는 등 많은 사람들에게 개그맨으로서의 끼를 인정받았습니다. 하지만 각종 예능 프로그램과 일상생활에서 잦은 말실수로 여러 번 논란을 빚었고 결국 대표적인 비호감 연예인이라는 꼬리표를 달게 되었는데요. 지난 이천구 년 싸이월드 미니홈피에 입을 벌린 채 잠든 지인 여성의 사진을 올리며 강당한 사람 같은 막 그런 느낌이라는 글을 올린 것이 시초였습니다. 이후 이천십삼 년 유월에는 케이비에스 지식 콘서트 내일에 출연, 남녀의 결혼비용 분담을 주제로 한 토론에서는 상대측 패널이 모든 비용을 반반씩 내야 한다고 주장하자
이혼할 걸 항상 생각해둬야 돼요.
라는 발언을 해 여론의 뭇매를 맞았는데요. 이듬해 칠월에는 케이블 방송 이 채널 연애 전당포에 출연해서 과거 남자친구와 여행 중 고속버스 뒷좌석에서 소변을 봤다는 발언을 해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김영희는 기수열의 발언으로도 유명한데요. 지난 이천십육 년 케이비에스 풀하우스에서 프로그램을 같이 하던 후배가 실수를 하고 사과 없이 거짓말을 했다는 이유로 후배의 위아래 기수를 집합시킨 뒤
여러분의 선배입니다. 개그에 대한 열정이 없었어요. 오늘 미스를 냈는데 거짓말을 했습니다. 박수!
하며 후배들 앞에서 공개 망신을 주는 것으로 반성을 유도하고 있다고 자랑스럽게 떠벌렸습니다.
개소리 집어쳐!
이천십팔 년부터는 김신영, 송은이, 신봉선, 안영미와 함께 프로젝트 그룹 셀럽파이브를 결성하며 화제성을 얻었고 덕분에 여러 방송에 출연하고 광고까지 찍는 등 어? 좀 되나? 싶었지만 이천십팔 년 말에 김영희의 부모가 고향 친구에게 육천만 원이 넘는 돈을 빌린 뒤 잠적했다는 비투 폭로글이 올라오면서 이미지가 더 깎이게 되었는데요. 김영희는 갚고 있었다고 해명했는데 육천육백만 원 중 십만 원만 입금했다는 폭로글이 게재되면서 거짓 해명 논란을 빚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빚을 다 갚고 피해자와 합의까지 마무리했지만 비호감 연예인으로 자리 잡은 김영희는 결국 여론의 뭇매를 맞고 방송계에서 퇴출당했습니다. 그런데 퇴출당한 이후에도 김영희의 막말은 멈춰지지 않았는데요. 이천십구 년부터 팟캐스트 플랫폼 팟빵에서 배다해 안혜경과 함께 육성사이다 시즌투를 진행했는데 방송에서 금수저에 대해 다른 출연진들과 농담을 주고받던 중 지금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지금 조국딸 느낌 나요. 박탈감 느껴요. 라고 말했다가 네티즌들로부터 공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후 논란이 거세지자 당분간 긴 휴식에 들어가려 한다며 방송 중단을 알렸습니다. 다음은 케이비에스 십팔 기 공채 개그맨 출신 류담입니다. 류담은 개콘 시절 악명 높았던 군기반장 중 한 명이었다고 하는데요. 십구 기 후배 김대범과 황현희는 유튜브 개인 방송에서 그들이 당했던 똥군기 썰을 풀었는데 어떤 한 선배가 일산의 한 공사장으로 집합을 시켰고 머리를 박게 했다. 그날은 개그맨 유상무로 인해 집합을 했었는데 유상무는 현장에 오지 않았고 그 선배는 유상무 대신 맞을 사람 손을 들라고 말했다. 후배 개그맨들이 눈치를 보며 모두 손을 들었는데 황현희만 손을 들지 않았고 그 이후로 여러 차례 뺨을 맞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해당 선배의 이니셜도 함께 공개했는데요.
R이 맞아? 네. 알, 알모 선배 있어요.
네티즌들 사이에서 황현희와 김대범의 선배이면서 이니셜이 R인 사람은 류담밖에 없다며 네티즌들의 추측 댓글이 달렸었습니다. 또 이에 대한 비슷한 증언으로 유상무, 장동민이 개인 방송에서 밝히기도 했는데요. 장동민은 이런 똥군기가 없어져야 한다면서 자기 후배들에게는 절대 얼차려를 하지 않았고 오히려 집합을 한 것처럼 후배들을 모아 아이디어나 코너를 짜라고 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개그맨 김진철입니다. 김진철은 케이비에스 공채 개그맨 출신으로 개그 콘서트에서 깜빡 홈쇼핑이라는 코너가 대박을 터뜨리며 당시 개그맨 안상태와 함께 치킨 광고까지 찍었을 정도로 십팔 기 중에서 제일 잘 나가던 개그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오 년 오월 김진철은 후배 개그맨인 김지환의 허리를 각목으로 폭행한 사실이 알려져 구속 수감되었는데요. 후배 김지환이 건방지다는 이유로 마대자루로 다섯 차례 폭행한 것을 시작으로 이후 자신의 폭행 사실이 알려지자 이십 기 후배들을 옥상으로 집합, 이십 분간 원산 폭격을 시킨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 김지환은 각목으로 삼십사 대를 맞아 재발성 요추전이, 요추위 염좌, 뇌진탕 등 전치 육 주의 상해를 입었는데요. 김지환은 당시 인터뷰로 현재 개그계의 폭력행위는 사라졌다. 김진철은 규율을 핑계로 했을 뿐 다분히 사적인 감정으로 폭행을 가했다며 김진철은 내가 지난해 디스크로 세 번이나 수술했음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꾀병 아니냐며 심하게 대했고 사건이 육 일 지난 지금까지 한 번도 사과하지 않았다고 감정을 토로 어떠한 합의도 하지 않겠다고 인터뷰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김지환은 김진철이 수감되어 있던 경찰서에 면회하러 가면서 둘 사이에 오해가 풀렸는지 그의 선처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아이고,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둘 사이의 오해는 풀렸을 수도 있겠지만 이것을 모두 지켜본 시청자와 주변의 입장에서는 김진철의 이미지가 한순간에 하락했던 사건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개그맨 깜빡이 김진철을 오늘의 일 위로 선정해보았습니다. 혹시 순위에 이견 있으신가요? 넣어두세요. 왜냐하면 그냥 붙여본 랭킹이거든요.